안녕하세요. 오늘 요즘은 벚꽃도 한창 많이 피고 여러분들이 꽃 구경하느라 주말을 다니고 그럴 때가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인생에도 꽃처럼 아름다운 시절이 있고 또 삶에도 즐거운 시절이 있죠. 그런데 누구나 다 즐거운 시절보다는 아픈 기간이 많고 기쁜 순간보다는 견디고 절망하고 인내해야 되는 것은 모든 인생의 공통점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벌면 내 인생에 봄날이 올 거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내가 인기를 얻으면 혹은 예뻐지면 내 인생에 꽃길이 열릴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저는 직업의 특성상 여러 사람을 만나보지만 돈이 많으면 정말 그에 대해서 굉장히 힘든 것도 더 많아지는 것 같은 걸 느껴요. 예. 얼굴이 예쁜 거에 집착하면 그 예쁜 걸 유지하느라고 더 많은 시간을 성형수술이나 아니면 화장에 더 많은 신경을 쓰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치는 우리 꽃과 같은 조금 있으면 금방 사라지고 마는 1년에 기껏해야 한두 주를 보내고 나머지는 꽃이 떨어져서 정말 없어지는 그러한 꽃과 같은 것을 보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열매 같은 그러한 시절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 잠깐의 꽃 같은 시절이 아니라 정말 견디고 인내하고 살아내야 하는 그 모든 시절을 행복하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저는 진료실에서 보면 정말 꽤 많은 돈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보면서도 혹은 상당한 외모나 상당한 정말 좋은 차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죽고 싶다는 사람을 많이 봐요. 그분은 저한테 어떻게 하면 죽을 수 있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심지어 스위스에 가면 안락사에 대해서 궁금해하기도 하고, 또 마약을 하면 얼마나 편안할까 그런 생각을 저한테 토로하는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 보면 인기가 많고 정말로 돈이 많은 것 같은 사람들도 정말로 올바르고 정말로 성격이 좋으신 것 같은 분들도 변호사나 연예인이나 그런 재벌의 자식들도 마약을 하는 것을 보는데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 인생은 참 힘든 거예요. 인생은 그렇게 그런 변호사나 우리가 정말 장난처럼 얘기하는 재벌의 그런 아들, 딸이 되고서도 정말 견딜 수 없을 만큼 마약을 하고 싶을 만큼 인생은 어떻게 보면 고통의 바다요. 정말 고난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이러한 상황에서 우린 도대체 얼마만한 가치를 가졌고 우리는 왜 살아야 하는 걸까요? 여러분, 어떤 세상에 보면 세상은 탁월한 사람, 탁월한 기업, 탁월한 전문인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통 의료 광고도 보면 우리는 탁월하다. 어떤 기업을 봐도 우리는 정말 세계적인 수준에 있다. 이렇게 내세우면서 광고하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요. 여러분, 그러나 탁월한 사람들도 때로는 외롭고 힘듭니다. 탁월한 사람들의 자살률이 결코 보통 사람보다 적지가 않아요. 심지어 정말 자살을 위로해 줄 때 우리 어디로 가죠? 정신과 선생님들한테 가는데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의 자살률은 보통 의사나 보통 사람들보다 높은 걸로 되어 있어요. 최근에 어떤 인천시장이나 그런 걸 했던 분들 또는 대통령을 했던 분들 또는 유명 연예인 또는 재벌들도 자살을 하는 것을 보고요. 우리가 정말 여행하며 가고 싶은 호텔의 제일 큰 비밀 중에 하나가 제일 자살을 많이 하는 곳이 호텔이라고 해요. 여러분, 그런데 나의 가치는 어디에 있을까요? 나의 가치는 외모나 재산이나 아니면 돈이나 그런 없어질 것들에 있지 않아요. 여러분, 꽃은 열흘을 못 간다고 해요. 또 권력은 10년을 못 간다고 해요. 돈은 3대를 못 간다고 해요. 그런데 이러한 없어질 것들에 집착해서 없어질 것들의 가치를 두면 저희는 계속 잠깐은 좋았다가 대부분의 시간이 힘들고 슬프고 어렵고 두렵고 절망하고 그렇게 보내야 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런 저희를 위해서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매달 만큼 피 흘려 돌아가실 만큼 저희가 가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저희는 예수님의 그런 이 세상을 만든 예수님만큼 큰 가치가 있어요. 여러분, 왜 우리는 살아야 할까요? 돈을 벌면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돈을 많이 번 스티븐 잡스 같은 사람이 죽었어요. 그런 사람이 정말 죽으니까 그 부인이 또 다른 사람이랑 결혼해서 그 화려했던 것은 없어요. 또 아무리 훌륭했던 알렉산더 대왕이나 또 아무리 위대했던 사람들도 또 아무리 구구절절했던 사랑도 그렇게 사랑을 하지만 사랑이 끝나면 이혼을 하거나 아니면 죽으면 금방 딴 사람과 결혼하는 것을 볼 때 정말 우리가 왜 살아야 하는지 알 수 없을 때가 있는데요. 정말 마약을 하거나 정말 힘들면 안락사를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요? 어차피 힘든 세상인데. 그런데 정말 여러분이 드라마나 야구나 그런 스포츠 경기를 보게 되면 정말 어때요? 정말 밋밋하게 계속 이기다가 이기는 게임이 멋지던가요? 아니면 홈런도 맞고 아니면 주인공이 노숙자도 되고 이렇게 파란만장하게 되다가 결국은 정말로 알고 보니 재벌의 상속녀였고 알고 보니 만루 홈런으로 멋지게 역전하는 경기나 드라마가 멋지던가요? 하나님은 어쩌면 우리 인생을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조금 더 멋지게 여러분의 세상 인생을 운영하고 계실지도 모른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이 힘든 만큼 여러분의 성공은 값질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슬픈 만큼 여러분의 앞날은 찬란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인생이 이래봤자 오늘이 이러니까 여태까지 살아온 삶이 이러니까 앞으로도 이럴 거라는 마귀의 속임에 여러분 가장 친한 사람들의 속임에 속지 마세요. 여러분 인생은 누구보다도 찬란할 수 있고 오늘을 견디면 내일도 새로운 세상이 생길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죽지 않고 살아서 이렇게 힘들고 어렵지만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놀라운 일을 전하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성경에 보면 I shall not die, I tell the works of the Lord라고 말하는데 정말 우리가 살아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을 이 세상 사람들한테 알리기 위해서예요. 그러기 위해서 오늘 정말 힘들지만, 오늘 다 끝난 것 같지만, 오늘 내가 정말 무가치한 것 같지만, 다시는 좋은 일이 안 올 것 같지만, 내 인생은 정말 끝난 거고 이 생은 망한 것 같지만, 조금만 더 하나님한테 시간을 줘봐요. 정말 우리가 정말 세뱃돈 같은 걸 받으면 엄마 아빠가 통장에 하는 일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저희가 시집가고 장가갈 때 그 통장만큼의 돈을 주는 부모님은 없을 거예요. 정말 사랑하는 부모님이라면 애 세뱃돈 받은 거에 조금 더 합쳐서 뭐라도 해주고 싶을 거예요. 정말 저희가 견딘 날만큼 정말 하나님이 언젠가는 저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저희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고 저희를 안아주시면서 정말로 저희에게 아름다운 정말 꽃이, 우리 인생의 꽃이 활짝 피는, 다시는 그 꽃이 지지 않는 블라썸한 그러한 인생으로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고 그분은 꼭 이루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정말 다시 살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정말 내 인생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왜 이렇게 힘든가 하고 울거나 또는 눈물조차 안 나왔을 만큼 슬픈 한 사람이 계시다면 여러분 저랑 같이 오늘 한번 살아봐요. 그리고 다음 유튜브에 올릴 때까지 다시 만나요. 여러분이 살아주시고 포기하지 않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